근데 여기에서 함께 하는데도 대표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대표님이 이렇게 됐다라는 걸 사실 지금 제자, 그, 주하영 대표님도 제자잖아요. 근데 함께 하고 떨어져 본 적이 없으시잖아요, 주하영 대표님은. 근데 그거를 감사하고 되게 아이스강 대표님의 가치를 계속 보면서 같이 가시는 건 저는 사실 되게 신기하거든요. 왜냐면 사람은 잃어봐야 아는데 그 전에 잃어봐서 오셔서 그러신 건지 되게 그, 그 차이점은 뭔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같이 이건 그때 말씀하셨던 기질, 그 사람의 그 바뀌지 않는 그거인 것도 있는 것 같은데요. 반드시 사람은 잃어봐야 그 소중함의 가치를 알아요. 근데 저는 그 전에 많은 대가 지불을 했잖아요. 많은 교육에 투자해보고 또 안 되는 걸 알고 와서 대표님이 가치가 있다라는 걸 알아요. 근데 저도 대표님이 막아주셔서 지금의 또 이렇게 제가 있거든요. 근데 가끔은 반항심 이 안에 또 뭔가 있는지 아세요? 그래 나도 한번 대표님이 경험한 것처럼 나도 똥인지 된장인지 <laughs> 경험 한번 해보고 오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더 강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이 안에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좀 잡는데 그런 차이점은 뭐예요? 제가 주하영 대표님, 주은수 대표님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같이 있는데 그 가치를 점점 더 느끼네? 이런 부분은 차이점이 좀 궁금해요.
조, 주하영 대표님은 어, 제 배우자인데 제 배우자인데 시간을 우리는 요즘에는 아니면은 이혼할 수도 있고 충분히 안 살 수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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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함께 한다라고 하는 이유는, 그리고 나는 내 인생에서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거의 막 같이 이렇게 붙어 있고 하는 세월이 이렇게 오래된 여자는 처음이에요.
네. 네. 어, 가장 오래되신 거예요?
예.
어.
그 말은 뭐냐면
네.
함께 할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
자, 함께 할 가치가 없으면 부부라도 헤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건 맞아요.
우리는 또 되게 투명하고 되게 직설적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뭔가 이런 어떤 문제가 있으면 바로 틀어놓고 어때요? 거기에 대해 합의를 하겠죠.
음.
뭐 그게 지금 안 온다고 안, 언젠가 올 수도 있고 뭐 몰라요. 그거는 누구나 그건 장담 못 하잖아요.
네네네.
광뚜껑 닫기 전까지는.
그쵸. 네.
근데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특별해서 아니에요.
음.
주하영 대표라고 하는 사람도 특별하니까 함께할 가치가 있을 정도로 특별하니까 함께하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사람들은 예, 사람들은 저 사람이면 나를 구해주겠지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어.
세상에 그런 구세주가 없어요.
어, 네네.
내가 특별해야 다른 사람을 특별하게 알아봐요. 구매 결정력, 판매 결정력이라고 내가 달라야만이 그 사람을 알아봐요.
아, 거기,
제자가 준비됐으면 어때요? 스승은 어때요? 보여요. 누가 선생님인지. 예.
네, 네.
근데 주화영이라고 하는 사람은 제가 만나면서 봐봐요.
네.
최근에 찰리 멍거라고 돌아갔잖아요. 죽었잖아요.
어, 어,
원래 워런 버핏의 파트너였어요. 예.
네. 그렇게 들었죠.
근데 찰리 멍거와 워렌 버핏이 왜 죽도, 죽기 전까지도 워렌 버핏하고 함께했냐? 그 사람들의 우정은 스승과 제자의 관계이면서도 파트너십의 관계이면서 친구의 관계이면서 왜 그렇게 깊은 의미 있는 관계를 가지고 있었냐를 보면 그만한 함께할 가치가 있었던 거예요.
네.
나는 부부가 마치 찰리 멍거하고 워런 버핏처럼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부부가. 예.
어, 네네네네.
그래서 함께 쭉 가는 거예요.
음,
그게 뭐 어떻게 만났든지 나이 차이가 얼마나 나든지 그 관계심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같이. 네.
그게 의미 있는 관계일 거예요.
아,
그러면 찰리 멍거가 뭐 워런 버핏보다 덜 유명하다 보니까 그럼 워런 버핏의 뭔가 거기에 얹혀 빨대 꽂고 갔을까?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협력 관계로 절대적인 어떤 자기만의 강점을 같이 가고 그리고 그 안에서 서로를 어때 존중하는 거예요.
네. 아, 네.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제가 수강생들하고도 예- 이제 많은 어떤 소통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가장 깊게 소통했던 사람들마저도 배신하고 가장 깊게 믿, 믿었던 사람들도 결국 가장 시간을 많이 투자한 사람들도 결국 이걸 못 깨닫고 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떠났어요. 음.
예. 그 말은 뭐냐?
음.
내가 아무리 나는 놈이라고 하더라도 그 한 사람이 만약 돌덩어리야. 돌덩어리를 내가 절대 금으로 못 바꿔요.
음.
이 사람이 원래 금인데 돌로 이게 이게 예, 코팅됐어.
포장? 예, 예.
그러면 어때요? 포장지를 벗으면 어때요? 자기가 원래 금이라는 걸 깨닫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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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To change, you gotta change.
음,
내가 변해야 돼.
아,
그래서 내가 변하면 스승도 알아보고 내가 변하면 그냥 세상이 그냥 하나님 나한테 다 주셨네. 나의 모든 복을 다 주셨네라고 하는 이런 관점에서 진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돈도 벌죠.
음,
좋은 의미 있는 관계식도 유지하죠. 그렇다 해서 고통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고통을 적절하게 내가 어떻게 이걸 해석하면서 갈 거냐.
음,
작은 변동성은 길게 차트를 길게 보면 이게 미미한 거예요.
네네.
예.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래서 배우자뿐만 아니라 전 수강생들한테도 평생 제자들한테도 그거를 늘 보는 거죠.
음.
그리고 나도 그런 사람이 되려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거고.
음. 네. 노력하시고.
왜? 또 아니면 큰 비용을 또 내가 치르게 되거든.
아, 네. 어, 되게 다르다.
내가 이런 정체성을 가지는데 다른 사람 어때요? 보면은 아이고 너가 이런 행위를 하고 나한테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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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으로 해서 참 축복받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참 안타깝구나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음. 아, 네네.
예. 근데 보통은 자꾸 먹튀할 생각하고 자뻑, 자뻑에 취해가지고 나중에 또 성공시켜도 또 문제가 돼요. 이게 인간의 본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도 사람들 많이 실패하는 게 그게 그대로 그 차트에 드러나 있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요즘에 자꾸 이런 기업 분석이라든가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주식이라든가 이런 용어를 자꾸 쓰고 거- 그렇게 하는데 그게 딱 인문학이고 그게 그 안에서 그대로 사람의 인간의 본성이 드러나는 게 그 수치화된 주식 차트와 거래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음, 어, 네, 네. 아, 지금도 되게 크신데 엄청 막 크, 커실 것 같아요. 대화에서 완전히 그러신데 대표님 말씀을 하실 때 되게 행복해 보이셨거든요.
네, 네,
그, 그, 근데 그 안에 차이점이 뭐였냐면 저는 예전에 쉬고 싶다. 아, 행복, 행복은 하고 싶은데 쉬고 싶어. 지쳐, 여행 가고 싶어. 그냥 막연한 거였는데 진짜 행복은 여기 있구나.
맞아요.
성장이고 성공, 그 성장과 함께 가는 같이 추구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다라는 것이 지금 대표님 말씀하시는 그 표정에서 느껴졌어요. 그리고 함께하고 하는 거, 협력하는 거. 사실 협력은 그 쉐어하는 거는 이렇게 좀 내 돈 뺏긴다는 느낌으로 많이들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계산이 아니라 이게 본인 혼자서 절대 벌 수 없는 거, 절대 알 수 없는 행복, 절대 알 수 없는 가치를 배우는 거가 이런 거를 말씀하시는 것 같다는 게 오늘 좀 느껴졌어요. 그래서 아, 이제 그 마무리를 하자면 저는 이런 대표님을 이렇게 제, 저에게 또 기회를 늘 주시잖아요, 인터뷰. 이 인터뷰를 하는 것 자체가 지네들 뭐 잘났네야가 아니라 얼마나 나누게 하려면 제가 성장하게 하려면 이렇게 인터뷰를 매일 같은 시간에 시간을 내주시는 요거를 보시는 대중들이 좀 늘어 한두 명이라도 더 늘었으면 해요. 예, 전 되게 이 시간이 스트레스인데 <laughs> 이 시간이 또 행복하고 뿌듯한 시간이에요.